이주환이 멋쟁이야. 어?
잠시 후 과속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이주환이 와이프는 언제 오는겨?
헛솔 식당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 오다.
어? 애가 없어? 어, 빨리 그러니까 야 네가 빨리 그래 빨리 저기 빨리 해. 한국에 와서 빨리 출산할 수 있게 빨리빨리 좀 데려다 달라고. 응? 일부 다처제도 좀 허용해서 한 번에 5명씩 날 수 있게. 어때? 에? 아니, 어? 갈마동에 뭐 있어? 뭐 있어? 에? 갈마동에? 아. 그 양반은 그 뭐 하는 사람이야? 응? 뭐 하는 사람인데 맨날 맞아? 야, 진짜. 응? 그냥 출퇴근만 1년에 12만 킬로, 10만 킬로 넘게 타네? 그지? 사람들이 안 믿더라. 그지? 어? 야, 씨발, 어떻게 대전에서 서울로 아니, 야, 그런 직장이 어딨어. 직장 생활하면 솔직히, 야, 4, 500만 원 들어가, 한 달에. 톨비랑, 안 그래? 기름값이? 그냥 서울에다가 그냥 50만 원짜리 모텔을 하나 잡아주는 게 좋지, 모텔. 알지? 그 달방이라고냐? 뭐라고냐? 월방? 월방? 월세방? 그지? 딱 잡아주고 그냥, 어? 야, 500만 원 쓰느니, 그지? 50만 원, 그지? 어? 주한이가 할 일이 없나 보다. 항상 대기니까. 예? 왜냐면 차가 안 들어오면 할 일이 없잖아. 고철이나 좀 챙겨서 차에다 실어놓고. 예? 요즘은 예, 일이 많이 많이 없어? 눈치 보이는구나. 또 이제 작업반장한테 한 소리 먹었구나. 씨발 고철 좀 겁나 챙겨간다고. 응? 돈 되는 것만 챙겨야지. 청매 이런 거 어때? 제일 청매 같은 거가 돈 되지 않아? 따로 챙기는 분 있어? 야, 그러면 너는 저거에 타이어 휠 같은 거. 어? 아, 그것도 또 있어? 챙겨간 놈이? 야, 그 저거 야 저기 뭐야 빠루로 잠깐 제껴 그냥 하나씩 들어가면서 아 이런 거 타고 다니면 어떻게 하냐고 빠루 막 제껴버려야지. 그거 너 그거 아니야? 야 거기가 어디 그 땡땡 뱅크 가면 그렇게 한다며. 어? 타이어 뭐 뭐 가면 거기 한다며. 뭐 이게 빠루로 제낀다며. 아니요? 걸렸잖아 그거. 안 걸렸어? 조심해. 또 블랙박스 다 켜져 있는데 거기다가 막 어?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. 응? 큰일 나지. 어? 내 차는 GPS가 두 개 달려 있어서 어? 다 GPS가 딱 위치 추적 장치가 두 개 달려 있어서 장두형 막 납치되거나 그러면 딱 실시간으로 뜨잖아 전광판에 딱. 응. 멋쟁이야 이주환. 응? 한식 뷔페를 가면 과식을 하게 되잖아. 그지? 아, 좀. 왜 그렇게 먹는 거야?
약 600m 앞에서 장기초등학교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55m 앞 우회전입니다.
이주환이 보면은 와이프가 뭐래?